안녕하세요. 그 뉴스원 기자입니다.
간사.
이제 야권이랑 이제 온라인상에서 김 위원장님한테 반미주의자다라는 이제 소문 같은 소문들이 이제 많이 돌고 있는 상황입니다. 이제 이런 부분에 대해서 사실관계 확인과 한미 관계에 대한 입장은 어떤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laughs> 그 누가 진짜로 이런 질문을 하셨다면은 조금 더 저에 대해서 조사를 하셨으면 좋았겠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제가 비교적 저희 동년배 중에서 비교적 해외 경험을 빨리 많이 한 편에 속하는 사람 같습니다. 그래서 공교롭게도 전임 총리와 같은 학교도 다녔고 미국 헌법에 관심이 있어서 미국 변호사 자격도 받는 등 그렇게 됐습니다. 저는 미국의 가장 어, 훌륭한 세계에 대한 수출품이 헌법이라고 보는 사람입니다. 깊이 있는 관심을 가지고 있고 그런 점에서 어, 우리 사회가 미국 헌법의 정신이라든가 형사소송 절차의 구체적인 내용들은 상당히 앞으로도 참고할 바가 많다 이렇게 생각을 하는 사람입니다.